들어갈 것 같아.
여기가 썬다.
얘나 일로 와.
얼굴 안 나오게?
세트 3개랑
좋아.
그래. 그냥 3개 시키자. 그래.
드셔보세요.
제일 봤어?
잘 섞어봐.
어, 저래. 어, 색깔이 변했어. 그치?
먹어볼게.
맛있어?
어, 내 거다.
딱새우야, 이거.
새우야.
진짜? 딱새우야.
오, 딱새우 2마리 있어.
딱새우야?
응.
초록색이야.
계란이나 이런 거 써도 돼? 유튜브에?
응.
다행이다.
삐 처리해주면 되지. 안 되면.
얘들아, 만월당 어땠어?
맛있었어요.
정말 정말 짱이에요.
만월당 먹으려면 한라봉 에이드를 꼭 드세요.
맞아.
너무 어려워요.
한 입 먹고 한라봉 에이드를 꼭 먹어야 돼.
성산 출발.
열어도 돼? 아!
이렇게 그냥 호치키스로 박혀있어. ASMR 해주세요.
ASMR? 이러다 이 나가.
얘가 1,000원 보냈다.
오늘 없네. 오일 카회리. 발이 꺾였어. 가야 돼. 이렇게.
우리 버스 어디서 탔더라? 야, 우리 저거 다은이 면허증으로 빌리자. 내가 운전할게.
난 안 탈래. 빌리자.
나 자전거 못 타.
그래, 나도 타. 2인용 자전거 3개 타야 돼, 그럼.
나 보조바퀴 있는 것만 탈 수 있어.
2인용 타보고 싶어, 근데.
그 보조바퀴 뭔지 알지? 짤짤짤짤 이 소리 나는 거.
그거밖에 못 한다고?
그게 경운기보다 더 시끄러워.
나는 열심히 돌릴 수 있어.
망고?
망고. 망고들. 망고, 망고.
그래서 이거 마을버스 타면 다른 데는 아니어도 진짜 좋은데 가장 핫한 데를 가요.
와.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그래, 어디 갈까요, 우리?
제일 바다랑 가까운 데 가.
제일, 그러니까.
여기 바다인디? 아,
여기 내릴래요? 네. 그래도 되고, 네. 그러니까 우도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해안도로는요, 제주도만 가도 예쁜 데 많아요. 제주도 가보면 하기 애월, 무슨 뭐 한립, 협재, 뭐 세화나 월정. 나 개인적으로 그런 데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그냥 우도 팔경이 있고 이 섬이지만 지금 짧은 시간 안에 들어올 수 있잖아요.
네.
그죠? 뭐 추자도나 이런 데는요, 1시간 가까이 배를 타야 돼요. 근데 여기는 빨리 들어올 수 있고, 이 제주도에서 가장 큰 섬. 그래서 은근히 볼 게 많다 그러는데 절대 아니에요.
약간 사파리 버스 탄 기분.
우리는 맨날 보니까 그냥 바다는 그냥 동네 하천 같고 그래요. 우도봉 저런 거 뭐 동네 뒷산이지 뭐.
<laughs> 재밌다.
아, 재밌어요?
네.
네. 네, 이제 저도 조만간 해안도로로 내려가요.
우와.
제가 원래 우리 그 회사에서, 저희 회사가 재작년에 7월 달에 만들어진 회사인데 제 원년 멤버가 몇 명 안 남았어요. 그 중에 원년 멤버예요, 제가.
우와.
근데 말하기가 싫어서 이
와.
여기
말 안길로 넘어왔거든요, 해안도로에서.
아.
인터넷에서 가장 먼저 올라온 기사예요, 제가.
와.
그때 쓰러졌지.
아.
왕년에는.
아주 그냥 잘 났다.
아, 진짜요. 예.
인터넷 보이셨다.
인터넷에 제일 먼저 올라왔었어요. 14호차 둥이 아저씨 그날 너무 재밌었다고.
어.
내가 그때는 14호차를 몰았어요.
이 친구는 유튜브 하니까 36호차 곧 올라갈 거예요, 인터넷.
아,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돌다 보면 마을 안이 훨씬 더 예뻐요. 1박 하시는 분들 아니죠?
네?
1박 하시는 분들 아니죠?
네.
네.
네, 즉흥적으로 왔죠?
네.
네.
네, 딱 이 스타일이 그런 것 같아요. 그때가 좋을 때예요. 그 나이 때가.
맞아요.
<laughs>
저희 몇 살 같아요?
예?
저희 몇 살 같아요?
아, 한 19?
아, 19.
국제꽃이다.
립 서비스 쓰러질 것 지리고 기절.
지리고 기절.
씨. 운전하다 쓰러지겠네, 이거. 아, 그냥 장난한 거고, 19살은 더 먹어 보여요. 그런데 많이 돼야 20대 초반? 한 21, 둘? 맞아요?
셋이에요.
셋? 아이고. 어떻게 안 맺히나 똑같은 나이네, 또.
아이고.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예, 두 분, 23살 합쳐야 저하고 나이가 똑같아요.
헐, 대박.
어,
예, 내가 46이에요.
그렇게 안 보여요.
어.
그렇죠. 립 서비스 고. 그리고, 네.
어디가?
지금 이 마을 버스가 유일하게 관광길 딱 한 군데 가요.
어디요?
어디요?
거기가 가장 핫한 곳.
아,
가보면 알아요. 우도에서 바다 색깔이 가장 예쁜 곳.
와,
그리고, 예, 우도에서 인터넷에 나오는 가장 맛있는 맛집들, 카페들이 몰려있는 곳.
아,
진짜요? 근데
30, 40%가 그 동네 다 있어요.
아,
저희 5시 배 타고 다시 가야 돼요.
걱정 마요. 네, 기어가도 가.
아,
근데 재밌는 게 우도를 딱 와보면은요, 관광객들 대부분이 저희가 1년 반을 모니터링을 했는데 제일 많이 이 불편한 걸 물어봐요. 우도만의 앱이 없어요. 기죠?
야,
우도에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배에서 내리면요, 핸드폰부터 열어. 아, 어디 괜찮은 데 있나 막. 그런데 우도는요, 블로그 작업이 많이 돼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예, 믿고 이게 보고, 예, 그거 보고 가면 안 돼요.
아, 음,
그래서 우도만의 앱이 4월 1일 날 출시를 돼요.
아,
예, 아주, 예, 재밌는 게임하고 같이 해요.
오,
퍼즐식으로 해서 퀘스트.
어,
그러니까 우도가 정말 예쁜, 솔직히 말해 예쁜 섬이에요. 구석구석이 마을 안도 진짜 예쁜 데가 많거든요. 근데 관광객들은 오토바이나 이런 버스를 타면 두세 시간만 보고 나가요.
음,
진짜 아까운 거예요. 이 우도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일출, 일몰, 월출, 월몰을 보는 섬이에요. 그 몇 개 안 되는 섬 중에 하나인데 이 예쁜 섬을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보고 나가요.
와,
자, 이제 압구정 로데오 들어갑니다. 아까 말한 우도에서 가장 비싼 동네 해안도로 땅이요.
아,
평당 1,000에서 1,500만 원씩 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유명한 카페, 식당들이 다 거의 한 30, 40%. 그리고 바다 색깔이 가장 예쁜 곳.
와,
자, 여기에요.
와,
요 정도면 핫하죠?
네.
하세요.
예.
혹시 그 TV에서 칸타타 선전 보신 분 있어요?
아, 네.
볼랑로쉐?
네.
저기 앞에 있잖아, 하얀색. 저기가 칸타타 선전하는 그 볼랑로쉐.
아. 아.
그리고 우도에서 맛있다는 그 햄버거집 중 하나죠. 안녕 육지사람이라고. 그것도 여기 있어요. 짬뽕집 유명한 성소나이부터 해서 인터넷에 나오는 맛집들은 거의 다 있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태원에서 세계 음식대전 1등한 팀도 여기에 와 있어요.
아.
타코밤이라고. 아, 나 너무, 너무 광고해준다. 네, 그래서 여기는 우도 강남 압구동 로데오라고 그래요. 네, 참고로 예, 우리 동네예요. 예. <laughs> 나 강남 살아요. <laughs>
아.
일단은 예, 열심히 예, 사진 찍고 예.
아, 나 이거.
예, 아니 찍지 마요.
아, 아직 안 찍는 건가?
예, 찍으면 TV예요.
아.
예, 우도는 예, 산속이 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와, 감사합니다.
예, 용인 화이팅, 용인 화이팅.
어?
예.
36호차. 와, 바다 색깔 진짜 예뻐.
얘들아, 성혁이 내가 써줄게. 뭐라고 써줘?
평화롭다. 뭔가 보여줘야지. 안녕, 지사. 아니야, 됐어.
21,000원. 괜찮네. 24,000원보다 3,000원 싸다. 포카 필요 없는데?
맛있겠다.
예, 저기 왼쪽으로 보면 초록색 지붕 보이죠? 맨 끝에. 저기 재작년 8월달에 팔린 집입니다.